앞면이고요. 뒷면이에요. 아름다운 옷 입히기 스티커가 가득. 옷 입히기 놀이로 예술성과 창의력을 키워요. 이렇게 어떤 그림이 그려져 있는지 설명이 나와 있어요. 첫 번째 장을 펼치니까 안나와 엘사 그림이 있고요. 이렇게 스티커를 붙이고 오른쪽에는 색칠을 하게 돼 있네요. 뭐 그림이 너무너무 예뻐요. 엘사를 예쁘게 색칠해보세요. 안나를 예쁘게 색칠해보세요. 이렇게 색칠을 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아, 너무너무 귀여운 크리스토프 아기 때 모습이에요. 그리고 오른쪽은 크리스토프 큰 모습. 소년 크리스토프와 아기 스벤을 멋있게 색칠해보세요. 크리스토프와 스벤을 멋지게 색칠해보세요. 아, 여기는 엘사방이네요. 엘사방은 색상이 보라보라하네요. 역시 공주님 방답게 크고 웅장하고 아름다워요. 이 방에 예쁜 스티커를 붙여서 한번 꾸며보아요. 안나 공주님 방이에요. 안나 공주님 방은 핑크핑크하네요. 공주님 방 너무너무 예쁘고 밑에 인형들도 너무 귀여워요. 여기는 겨울왕국에 나오는 숲속이네요. 눈이 가득 쌓여있어요. 아름다운 숲속. 겨울왕국 영화의 한 장면인 것 같아요. 아름다운 마을과 호수도 있고 배도 있네요. 너무 아름답고 환상적인 아렌델 성이에요. 공주님들의 의상이에요. 옷 입히기 의상인데 의상이 정말 정말 예쁘죠. 영화에 나오는 그 의상과 똑같은 것 같아요. 공주님들 의상과 여기는 꽃도 있어요. 어머나, 구두, 공주님 구두가 정말 정말 귀엽네요. 크리스토프 의상과 구두, 장갑, 그리고 우리 귀여운 스벤 어릴 때 모습도 있어요. 스벤이 좋아하는 당근. 그 다음 장에는 안나, 엘사, 크리스토프 옷 입히기가 있고요. 그리고 의상 스티커가 있네요. 엘사, 안나에게 옷을 입혀 배경판에 예쁘게 꾸며주세요. 화려한 공주님들의 의상과 소품이 계속 나오네요. 우리의 사랑스러운 올라프예요. 귀여워요, 올라프. 어머나 세상에, 엘사, 안나, 크리스토프 아기 때 모습이에요. 어떻게 귀여워서 어떡해요. 이렇게 애기 옷도 있어요. 엘사와 안나 아기 때 정말 정말 예쁘네요. 마지막 장이에요. 스티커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이 스티커북도 가격도 정말 저렴하고 가성비도 좋고 정말 강추드리고 싶은 스티커와 컬러링북이에요.
첫 번째 페이지인데요. 스티커를 붙여서 어린 엘사와 안나를 예쁘게 꾸며보세요. 뒤편에 이런 스티커가 있어요. 이걸 떼서 여기에 그림에 한번 붙여볼게요. 먼저 어린 안나 공주의 드레스를 한번 떼볼게요. 떼서 안나 공주에게 입혀보아요. 이렇게 완성됐어요. 어머, 안나 공주가 예쁜 드레스를 입었어요. 그 다음엔 우리 어릴 적 안나 공주님의 드레스를 떼서 안나 공주님에게 입혀볼게요. 여기 맞추기가 살짝 조금 힘드네요. 어머나, 예쁜 공주님 드레스 완성됐어요. 너무 예뻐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어린 엘사와 안나를 예쁘게 색칠해보세요 라고 나와있어요. 안나 공주님 파란색 드레스를 떼서 붙여볼까요? 오, 예뻐요. 안나 공주 드레스. 그리고 우아한 엘사 공주님 드레스예요. 그리고 구두도 있어요. 구두. 이건 안나 공주님 구두 같은데요. 안나 공주님. 발이 없어졌어요. 발이. 그냥 이렇게 붙일게요. 엘사 공주님 구두. 구두. 발이 안 보여요 지금. 구두가 그래도 구두 예쁜데요. 그리고 이거 엘사 장갑. 엘사 장갑. 엘사 공주님 장갑 끼세요. 장갑 끼고요. 손가락이 맞추기가 좀 힘든데요. 손가락이 조금 보여요. 손가락이 보여. 공주님 장갑 끼세요. 이렇게 공주님 장갑을 꼈어요. 그리고 왕관 있어요. 왕관은 이거는 엘사 공주님 왕관 같은데요. 왕관을 공주님께 씌워드릴게요. 공주님 왕관 쓰세요. 오! 완성! 눈도 있어요. 눈도 바깥에 장식하라고 이렇게 붙여보고요. 눈이 내려요. 이거는 목걸이에요. 목걸이. 이거는 안나 공주님 목걸이 같은데요. 안나 공주님 목걸이 착용하세요. 오! 목걸이 착용했어요. 그리고 엘사 공주님 부채. 이거 누구 부채죠, 이거? 어느 공주님 부채인지 모르겠는데요. 그냥 안나 공주님 부채인가요? 안나한테 붙일게요, 그냥. 부채 들고 있는 안나 공주님 완성됐어요.